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대선 기간이 시작이 되면서 저희 뉴스데일리베스트 방송의 주요 소재는 아무래도 대선과 관련한 뉴스들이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제1야당인 윤석열 후보와 관련한 소식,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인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판, 이 밖에 우리 진영의 군소정당 후보들의 활동 소식까지 이런 뉴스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될 텐데요. 하지만 이런 혼란스러운 선거 정국 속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뉴스들은 잘 캐치를 해서 꼬박꼬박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취지에서 오늘 있었던 매우 중요한 뉴스를 하나 보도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북한발 가짜뉴스를 선별하고 이런 뉴스들이 SNS나 온라인 등에 퍼지는 걸 막겠다는 아주 희한한 발상이 여권과 통일부에서 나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발상에만 그치지 않고 북한 관련 가짜뉴스 모니터링 사업 예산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인데요. 일단 그 과정부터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2022년 통일부 예산은 일반회계 2,309억 원, 남북협력기금 1조 2,714억 원 등 총 1조 5,023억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런데 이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주도해 책정한 것으로 알려진 북한 관련 가짜뉴스 모니터링 사업 예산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통일부는 지난 3일 국회에서 예산안이 확정된 뒤 출입기자들에게 북한 관련 가짜뉴스 사업을 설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김정은 사망설이나 올해 김여정 쿠데타설 등과 같은 가짜뉴스를 찾아내 북한에 관한 잘못된 정보가 유튜브 등 뉴미디어와 SNS 온라인에서 확산하는 것을 막겠다는 취지인데요. 통일부 당국자는 북한 또는 통일 전문기관의 업무를 위탁해 정도가 심한 허위 조작 정보나 왜곡 정도를 모니터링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지만 사업에 따른 구체적 설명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모니터링을 담당할 전문기관의 선발 기준은 무엇인지, 가짜뉴스 선정 기준은 또 어떻게 되는지, 무엇을 가짜뉴스로 판별할 것인지, 모니터링의 대상이 어디까지인지, 모니터링으로 찾아낸 가짜뉴스에는 또 어떻게 처벌할 건지 처리할 것인지 이런 게 아직 미정이라는 건데요. 현재 통일부 홈페이지에서 운영 중인 사실은 이렇습니다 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섹션에 소개된 가짜뉴스는 2020년 5월 4일과 7일에 소개된 두 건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뭘 해보겠다고 해놓고 사실상 운영이 중단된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문제는 북한 관련 가짜뉴스 모니터링 사업 예산을 당초 통일부가 요구한 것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집어넣은 것으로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문재인 정부와 여당이 김정은 정권의 불리한 뉴스를 막으려 통일부에 해당 사업을 시킨 것이 아니냐, 오도한 거 아니냐, 사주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발상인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북한 관련 뉴스는 폐쇄적인 북한 사회의 특성상 사실 확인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진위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물론 정보기관이 또는 언론의 취재에 따른 뉴스가 있지만 이건 역시 여러 가지 정황이나 근거를 취합해 뭐 이럴 것이다 라는 뉴스가 대부분이죠. 또 이른바 휴민트, 북한 내부에 있는 정보 소식통 또는 북한 사회의 중심에 있던 탈북민들의 어떤 증언 등을 토대로 한 기사들이 대부분입니다. 때문에 가짜 뉴스를 선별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우스운 일인 거죠. 만약 이런 게 현실화돼 보도를 통제할 경우 북한 관영 매체 보도를 기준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데, 이럴 경우에 김정은 정권을 찬양하는 선전 내용만 우리 국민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또 국가정보원이나 통일부가 가진 정보를 기준으로 가짜뉴스를 가려낸다고 해도 국민들은 그 정보가 사실인지 뭐 정권 입맛에 맞는 그런 뉴스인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없게 됩니다. 제밖에 국내 언론과 해외 언론 간 역차별이 생길 것이다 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난해 김정은 사망설이나 올해 김여정 쿠데타설 등을 처음 보도한 매체는 우리나라 언론 매체가 아닌 미국, 일본 언론이었습니다. 이럴 경우에 우리 정부가 직접 나서 북한 입장을 대변해주면서 미국과 일본 언론에 뭐 항의라도 한다는 얘기인지 우리나라 언론만 잡들인다는 얘기인지 참 어처구니가 없죠. 혼란스러운 대선 정국을 틈타 문정권의 이른바 말뚝박기 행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군이나 여러 부처에 대한 코드 인사가 단행됐다는 소식도 얼마 전에 있었는데요. 180석을 무기로 또 혼란스러운 대선을 틈타 이들이 무슨 일을 벌이는지 무슨 말뚝을 박아놓는지 이것도 잘 살펴봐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